아, 얼굴이 또 부었네요. 어제 라면이랑 김밥 먹고 자가지고. 여튼 휴가를 나왔고 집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2층입니다.
뭐 먹을 건데? 나 근데 어저께 저녁에 신라면 먹었어.
먹었어요.
그냥
근본 육개장 먹었어.
육개장 이틀 전에 먹었는데. 그리고 육개장 우리 군대에서 500원에 팜, 6,000원에 판다. 너무 비싸. 좀. 야, 근데 요새 라면 값이 진짜 많이 올랐어.
올랐어.
난 이거 먹을게. CU에서만 팜. 치즈맛 라면. 치즈.
맞다. 나는 그냥 신라면 먹어. 아, 육개장 먹어. 이거 먹어.
아, 씨. 이거 개맛 없는데 이거. 짱 먹어야지.
근데 작은 게 국물.
이거 개맛있는데. 이거 우리 그 팔거든.
응.
BX에.
근데 우리 그거 넣을 데 없어.
그러니까 넣을 데가 없지. 그러면 그냥 김밥 싸가자.
나도 이제
CU에서 먹을 걸 사고 이제 등산하러 갑니다. 오늘 목적지는 어디라고요?
고난봉?
아닙니다. 쌍계봉, 쌍계봉.
쌍계봉?
네. 쌍계봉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여기가 우리 아파트고요. 그리고 여기로 가면 바로 이제 등산로가 나옵니다. 제가 가방을 다 들고 갑니다. 가방에다가 이제 그거는 이제 올라와서 라면 먹을 거 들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다른 노래 틀어줘요. 다른 노래. 싸이 노래, 싸이 노래. 지금 걸은 지 한 3분 됐는데 너무 힘든데? 이곳은 산스장입니다.
아, 개 미끄러운데?
아,
할것 같아.
저기 꼭대기가 아마 쌍계봉인 것 같아요. 지금 한 3km 정도 남았고 계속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오르막이 남았고요. 여기까지 이제 쌍계봉까지 0.8km 남았습니다. 쌍계봉이 힘든 게 맨 마지막 부분이 엄청 가팔라가지고 힘든데 이제 그 부분입니다. 아씨. 후.
내려갈 때 어떻게?
내려갈 때 여기로 안 내려가. 저희는 이제 쌍계봉 꼭대기에 도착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640m네요. 그리고 경치를 보면 이제 이렇습니다. 저쪽이 원래 해운대인데 날씨가 좋으면 보이는데 오늘 날씨가 안 좋아가지고 안 보이네요. 그리고 이쪽으로 쭉 가면 고당봉 보이고 할 겁니다. 저희는 이제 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의 오늘 메뉴입니다. 육개장, 그리고 삼각김밥, 김밥, 그리고 샌드위치, 참치. 어? 파리 새끼. 됐다. 먹자. 저희는 이제 밥을 다 먹었고 그리고 내려가서 아마 사우나를 갈 것 같아요. 내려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지금 내려가고 있는데 길을 잃었습니다.
길을 잃었다.
금정산성 버스 정류장 가야 되는데 지금 어딘지 몰라가지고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
옆에 온천에 왔습니다. 저희 화명동에서는 꽤나 좋은 목욕탕입니다.
그러면 씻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찾지 못했어.
3대 500 언더아머 뭔지 3대 500 안됨. 씻고 나왔고 이제 택시 타고 갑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서울에 비가 온다 해가지고 슬리퍼 원래 신었는데 이제 신발을 바꿔서 가게 되었습니다. 우리 어디 가죠?
서면 갑니다.
그렇습니다. 서면 갈게요. 지하철 타고. 잘생겼어요.
너무 그러지 말아주세요.
이거 너무 이쁜데. 이렇게 뒤에 포인트도 있고 가격이 비싼 게 단점. 나왔고 백화점에서 지금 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이 친구가 뭐 피자집 하나 안다 해가지고 가볼게요. 맛있습니까?
아, 맛있어요.
저희 카메라 뒷면 보여주세요. 이 정도로 예, 얘가 좋아하는 곳입니다. 좋아하는 곳 맞죠?
아니, 친구가 나한테 붙여줬어.
아, 그건 아니에요. 아, 알았어. 아, 그게 뭐 먹고 싶은데? 네가 뭘 먹고 싶은데?
나? 이거 먹고 싶어.
어. 아, 그래, 그거 시켜라. 이거 라지.
아, 근데 이거, 아니, 이거 반반 할래?
어?
반반도 되고.
반반? 해.
반반이 그럼 이거랑 딴 거 하나 더 고르면 돼.
뭐. 어. 뭐, 난 모르니까 네가 먹고 싶은 거 시켜라.
나? 근데 근본 할 거면 그냥 이렇게 두 개가 맞긴 해.
알았어. 그거?
하딩은, 아, 이건 이거. 사이드는 이거지.
아, 그거? 알았어. 아, 하이볼? 기? 난 복숭아.
복숭아? 나 산토리 먹어.
그래. 나도 산토리 먹어보고 싶긴 한데 좀 그래가지고. 그럼 서로서로 바꿔서 먹으면 되고.
나눠 먹자.
하이볼이 나왔습니다. 이게 복숭아 하이볼이고, 이게 뭐였지?
산토리.
산토리이라 합니다. 자, 이거는 닭다리. 아, 버팔로윙.
핫윙. 버팔로 윙. 버팔로 윙이라.
주문한 피자가 나왔습니다. 반반이고 가격은 26,000원 정도인 것 같습니다.
26,000원.
네. 먹어볼게요. 근데 먹는 거 안 찍을 거예요. 그냥 먹을 거예요. 저 푸른 바다 끝까지 말을 날리며 소금 같은 별이 떠있고
사막엔 나 참 많이 가는 길 Far away, you're my sunshine, we are together. 나는 사랑보다 좋은 추억 알게 될 거야.
지나간 곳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떠난 이에게 노래하세요. 후회 없이 사랑했노란 말이에요. 부산역 앞에 왔습니다. 7시 55분 기차를 타고 서울로 갈 것 같아요. 준영 씨가 부산역으로 데려다줬어요.
네?
집이 완전히 반대인데도 말이죠. 이걸 우린 호구라고 합니다.
어, 맞아요.
잘 가요, 준영 씨.
잘 가요, 준영 씨.
빠이로.
우리 열차는 19시 55분에 동대구, 대전, 수원,